He wrote me beautiful letters, and they're great letters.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 위원장이 보낸 친서를 언론인 우드워드가 확보한 사실을 알고 당신은 그를 조롱하면 안 된다고 경고했다고.
미군 전략폭격기 여섯 대가 한미 연합훈련 시작에 맞춰 한반도 근해를 비행했습니다. 이 한미 연합훈련 시점에 미군 폭격기 여섯 대가 동시에 출격한 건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한미 연합훈련이 대폭 축소된 것과는 달리 미국과 일본은 해상과 공중훈련을 더욱 강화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RIMPAC twenty twenty will be an at-sea only exercise due to the ongoing COVID nineteen pandemic.
미국은 이동경을 떠나라! 북측 전쟁 축소! 강력!
신민의 분노하던 일제의 시절 우중에 매서움 아랑곳 않고 공칼로 일어선 항일 아니면 민족의 앞날은 없어라. 후손이 살아갈 이 땅 식민의 그늘에서 참을 수 없네. 조선아 독립에 단결하여 민족의 운명을 개척하라.
폭력적으로 허리를 꺾고 팔을 꺾는 등 반인권적으로 진압되었고 연행되었습니다. 김아름! 김아름! 배승비! 배승비! 힘내라! 힘내라!
민중이 주인될 이 땅 독재의 군화방에 맡길 수 없네.
그래서 오늘 오전에 있었던 폭행 피의자를 가해자로 둔갑시키며 불법적으로 현행범 연행해간 현장에 출동한 이후에도 계속해서 차일피일 가해자들에 대한 조사와 가해자들을 현행범으로 연행할 것을 계속해서 미루며 명백하게 극우 집단들이 욕설을 하면서 달려들어 폭행하고 있는 영상이 명백하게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중에서도 우리의 분노는 항상 치솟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날 이 도도 말도 안 되는 야만적인 강도 행태를 보인 종로서는 제정신입니까? 종로서는 광화문에 모인 수많은 민중민주 세력에게 자신들 편파수사, 편파적인 잣대를 들이대며 소음 측정기는 자신들의 입맛에 따라 가져다 대고 있습니다. 앞에 기관 종로서에 대한 우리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당신 동상을 결의하고자 합니다.
항공모함 함대 파견 등을 구체적으로 지시하며 미군을 직접 광주 진압 작전에 투입하려 했다.
제국주의를 끝장내는 투쟁, 노동자 민중이 주인되는 세상을 위한 전 세계 민중의 투쟁에 발맞춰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대북 전단 살포는 명백한 전쟁 행위이며 전쟁 망동입니다.
트럼프 정부의 북침 핵 전쟁 책동과 미래통합당을 비롯한 민족 반역무리의 반평화, 반통일 망동은 한 사람처럼 떨쳐 일어선 우리 민중, 우리 민족에 의해 산산조각 날 것이다.
미군은 이 땅을 테러리스트 통과시켜 학살을 자행하며 들어왔고 이 땅에 채워지지 않는 피해 역사를 써내려갔습니다.
트럼프 정부는 모든 내정 간섭 즉각 중단하라!
결국 현재의 위기는 전쟁의 화근이며 만악의 근원인 미군과 그 주구들인 미통당, 민족 반역무리로 인한 것이다.
트럼프의 정책 전환이 없이는 북미가 대화를 마주 앉아 논할 수 없다는 것은 이제 전 세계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미군은 분단의 원형, 전쟁의 화근, 이 땅의 만악의 근원인 것입니다.
보안법은 사상과 표현의 자유를 유린하는 희대의 파쇼 악법이자 북을 주적이라 여기는 반통일 악법이지 아닌가.
단순히 과거를 청산하지 못한 것이 아니라 과거로부터 과거에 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미군 유지비 증액으로 남민중의 보혈을 빨아먹고 수많은 무기를 팔아먹으며 남민중을 착취하는 미국을 결코 가만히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성주 주민의 안락한 삶은 파탄났고 부산 민중은 세균전의 공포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돈벌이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 날강도 미국은 모든 미군기지 오염에 대한 배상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자주 없이 민주 없고 통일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인 즉 미군 철거 없이는 미군을 등에 업은 미통당과 같은 반역무리 청산은 물론 조국의 통일 또한 없다는 말입니다. 망둥이가 뛰니 꼴뚜기도 뛴다고 트럼프 정부의 북침 전쟁 노름에 환승한 민족 반역무리들이 미쳐 날뛰고 있다.
우리는 반미 구국투쟁의 총붕괴해 북침 핵 전쟁을 막아내고 미군을 철거시켜 민족 자주와 평화 통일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조국 위한 이내 한생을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사선에서 싸울 동지 하나 있다면 내 길을 가리라. 동지들과 맺은 이 약속 죽어도 변치 말자던 맹세 애국이란 무언가 그대 그건 혁명의 길 그대 앞에 내 작은 한 몸 바쳐 안락도 사랑도 버리고서 투쟁의 삶을 살자. 식민지 전사여.
억압이 있는 곳엔 저항이 있고 권력을 위해 그 저항하는 민중들을 탄압하는 집단 또한 함께 있어 왔습니다.
앞에 권력에 부역하며 노동자 민중을 향해 살인적인 탄압 만행을 저질러왔기 때문입니다.
친일했던 경험으로 친미를 계승하며 오늘날 미일 대사관 앞에서 정치경찰로서 미일 제국주의 만행을 폭발시키듯 퍼지는 민심에 맞서는 이런 반역행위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반공 이데올로기에 사로잡혀 북이 주적이라는 세뇌를 받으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전 세계의 그 어떤 나라에서도 주적이라는 개념을 국가적인 차원에서 사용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투쟁하는 민중들을 종북, 간첩몰이하며 국가보안법으로 탄압하던 그 방법은 구시대적인 방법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민중들의 요구는 이제 조선일보 폐간을 넘어 국정원 해체 국가보안법 철폐로 이어지는 큰 대야의 흐름을 우리가 먼저 앞장서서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그 첫 시작의 신호탄이 조선일보 폐간이 될 것이며.
평화를 말해도 통일을 말해도 모두 적으로 규정하고 호도하는 외국 언론의 앞장에는 조선일보가 서있다. 국가보안법은 미국과 주한미군, 민족분열정당 미래통합당, 프락치 공작의 첨병 국가정보원, 왜곡과 분열을 일삼는 적폐언론 조선일보와 더불어 하나의 사슬을 이루어 우리 민족을 옥죄고 있다. 국가보안법 철폐투쟁은 이 억압의 사슬을 끊는 일로서 민족의 새로운 앞날을 열어가는 중대한 과업으로 된다.
우리 민주를 앞당기기 위한 일정이고.
참된 주역으로 우뚝 설 것입니다.
과학적이며 변혁적인 우리 당의 노선의 정당성을 실천적으로.
Dieser Stern, auf dem wir leben, Erz und Kohle hat er, manches nebenbei. Erde und die Flüsse sie zu wässern, dass er wohnlicher und schöner sei.
한 발 물러서면 두 발 물러서게 되며 두 발 물러서면 열 번을 물러서게 됩니다. 민족 자주를 이루려면 친일 반역부를 청산하자!
독일제 비하하는 친일경찰 강력 규탄한다!
투쟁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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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일행동 앞장서서 반합의 반일투쟁 승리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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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투쟁!
야, 경찰하고 여기하고 한.
옥일기에 나가는 친일공원 강력 규탄한다! 투쟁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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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일
자, 경찰의 주요 업무 중에 하나가 시설물 보호입니다.
친일 번영보다
너희들 주장도 중요하지만 법은
최소한의 인간다움도 저버린 그자들에게 우리는 어떠한 도덕도 논리도 양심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스스로의 잘못을 깨닫지 못한다면 남은 것은 형벌로서라도 그 잘못을 깨달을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일본 내 극우 세력도 모자라 우리 민족의 탈을 쓰고도 소녀상 철거를 주장하고 일제 식민 지배를 찬양하는 민족 반역무리들로부터 소녀상을 지켜내기 위해 우리의 몸을 소녀상과 끈으로 묶었고 수십 일간의 탈 벗는 소녀상 농성으로 밤샘 염좌 농성으로 소녀상을 온몸으로 사수했습니다. 소녀상은 단순한 동상이 아닌 우리의 한서린 역사이자 자존이며 반일투쟁의 구심입니다. 그런데 지금 일본 대사관 앞에서는 일상적으로 소녀상을 정치적으로 테러하고 소녀상 지킴이들을 음해하는 친일 극우무리의 망동뿐 아니라 민중들의 세금을 먹고 사는 친일 경찰들까지도 자신들의 역할을 망각하며 옥일기와 극우무리들을 적극 보호하고 일상적으로 이들의 집회를 방조하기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모두가 한마음으로 계속 투쟁했기에 천칠백 일이라는
일본 정부로부터 모든 전쟁 범죄를 사죄보상받고 모든 군국주의 부활 책동이 분쇄되며 우리가 이 땅의 진정한 자주를 되찾는 그날까지 우리는 송곳 같으면서도 강경한 투쟁을 계속해나가며 청년 학생들의 기상으로 가장 앞장서 나가겠습니다. 투쟁!
나의 가슴에 박힌 총탄이 울부짖는다. 까맣게 가슴을 타 들어가 터질 것만 같아. 누구냐 민족의 가슴에 검은 총탄을 박은 자, 역사가 살아있는 한 그 땅을 보리라. 뱅이 머리 끌려간 후이야 눈을 감아라. 숨 막히는 너의 그 원한을 모두 갚아주리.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피의 진실은 외친다. 역사가 살아있는 한 끝장을 보리라. 역사가 살아있는 한 그 땅을 보리라. 잊은 줄 알았느냐 미제야 학살자 원수야. 이제 심판의 때가 왔노라. 나의 눈을 보라. 오로지 맨몸뚱아리로 나간다 목숨을 걸고 역사가 살아있는 한 그 땅을 보리라. 누구냐 민족의 가슴에 검은 총탄을 박은 자, 역사가 살아있는 한 그 땅을 보리라.
불타는 청춘, 피 끓는 심장, 애국의 새 세대를 세워가네. 우리는 영예로운 한미해방전사, 우리는 조국의 새 세대. 맑은 별빛을 따라 청춘의 햇살은 빛나라. 자주의 깃발로 민주와 통일을 청년들 힘차게 앞으로.
파도를 뚫고 고난을 헤쳐 청춘의 세상으로 달려가네. 우리는 영예로운 혁명의 계승자, 우리는 조국의 새 세대. 투쟁의 길을 따라 꽃으로 수놓아 가리라. 자주의 깃발로 민주와 통일을 청년들 힘차게 앞으로.